오늘은 체리밤 앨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사실 체리밤 앨범은 트위터에서 공구를 타가지고 그냥 하나만 샀고 또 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어제 알라딘에 들어가 보니까 무슨 양탄자 배송으로 하루 만에 배송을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네, 결제를 해버려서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되게 조그맣다. 체리밤 앨범 저 처음 보거든요. 우와, 진짜 작다. 여기 없, 일단 여기 없는 것 같고. 어, 우와! 어, 되게 예쁜데? 하나, 둘, 셋. 어, 누구야? 어, 태일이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제가 양도 받으려고 했었거든요. 아, 알아서 잘 와줬네요. 하자가 없이 아주 잘 와줬습니다. 음, 귀여워. 귀여워요. 좋다. 냄새도 좋은데? 근데 태일이 포카를 또 모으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근데 이거 어떡하지? 다 밀리는데 이러면? 어. 여기다가 일단 넣어놓고 짠! 체리밤 언박싱 끝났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음, 체리밤 하나랑 펀치를 네 개 시켰는데 그냥 체리밤을 먼저 까볼게요. 이거다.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나 어떻게 이거 갖고 싶었는데. 태용이, 태용이, 태용이 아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이뻐 이거. 태용이 아싸. 너무 좋고. 체리밤은 어, 제가 펀치가, 펀치가 너무 오버야. 뭐가 퍼스트고 뭐가 세컨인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그냥 하나씩 뜯어볼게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어? 엽서 잔이? 엽서는 잔이가 나왔고, 일단 저는 재현이랑 정우를 원하는데, 아 잠깐만. 서클, 서클. 하나, 둘, 셋. 어, 도영이, 도영이. 둘, 셋. 헐! 미쳤다. 레몬 마크? 대박. 어떡해, 너무 좋아. 아, 재현아, 정우야. 이번에도 엽서 먼저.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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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우다. 아니, 제가 이 화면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어떡해. 너무 좋아. 그리고 서클. 둘, 셋. 어, 유타, 유타. 하나, 둘, 셋. 어, 해찬이. 해찬이. 해찬이는 처음 뽑아봐. 아, 나 지금 똑같은 버전을 둘 다 바로 까버렸네?
어떻게 정우 나한테 안 오니? 없어? 어, 해찬이다. 해찬이. 그, 짠. 막, 어, 태용이, 태용이, 태용이. 어, 진짜 이쁘다. 포카. 어, 어떡해. 미쳤어. 미쳤어. 제가 사실 핫도그 정우는 이미 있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를 갖고 싶었는데 와, 어떻게 딱 나와줘. 좋다. 어, 마지막이야. 네 장을 샀는데 마지막. 전 지금 눈을 감고 뽑고 있어요. 도영이다. 어, 어 진짜 다 골고루다, 칼. 아, 재현이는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오냐? 유타. 어, 난 진짜 이거 재현이 갖고 싶은데. 재현아. 어, 뭐야? 미쳤나? 어떡해. 이렇게 마지막에 나와주다니. 어, 너 어떡해? 나 진짜 성공한 것 같아. 핫도그 정우가 이미 있어서 안 나와주나 봐요. 다른 분께 가야 하니까. 어떡해, 미쳤어. 나 진짜 너무 성공했다. 그죠? 태영이도. 와, 진짜 이거 여기에서 여기 오늘 뽑은 것 중에 중복이 하나도 없어. 너무 좋다. 서클도 짠, 엽서도 짠. 네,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안녕.